스포츠 신문 다섯 개는 다섯 개가 전부 다 일면 저 상단에 박정은 결혼이야.
와.
나는 어, 박정은 결혼이래.
결혼? 본인들은 아직 결혼하자고도 안 했는데?
아, 우리는 그러니까 가족들도 몰랐고.
아, 제가 미리 불고 갔어.
상진이 형이 미리 기자.
내가 내가 내가
한상, 한상진이 미리 기자분 저기 거기 계세요.
내가 그런 능력이
제가 글로
몇 시 몇 분에
없어.
갑니다.
주차장에서 이거 떨어지니까.
아,
연문이에요, 연문.
아니
정문 아니고.
태연아, 뒷문 말고 옆문 임마, 옆문.
아니 내가 대학로 출근하다가 다시 집으로 돌아갔어.
옆문으로 오라고.
너무 겁이 나서.
아, 그럴 수 있겠다.
집에다가도 얘기를 안 했고 일단 거, 딱 집에 가자마자 아버지한테 엄청 혼났어. 그때 당시만 해도 기사에 이렇게 나오면 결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고 상대방 여자 측 부모님 입장을 생각을 해봤냐.
옛날에 맞아.
내가 여자 측 부모라면 난 너랑 결혼 안 시킬 거라고 아버지가 딱 나한테.
아직 막 이뤄놓은 게 크게 없으니까.
이런 게 없으니까 내가 무명 배우니까.
아, 그때는 아 유명할 때 아니구나.
유명, 아, 나 진짜 대학로에서 그냥 공연, 연극할 때니까.
그지?
그래서 정은이한테 연락을 했더니 정은이가 전화 다 꺼져 있어.
아.
우와.
너무 전화가 많이 왔어, 기자들한테.
어, 전화기 꺼져 있고 나는 막 속 타지.
놀랬었지. 어.
그래서 숙소를 찾아갔어. 암만.
뭘 속이 타, 네가 다 제보해놓고 뭘 자꾸.
그래.
아니 근데 왜냐면 정은이 시선도 이제 들어봐야지 아침에.
그러니까.
엄마가 전화가 오신 거야.
어.
이게 무슨 일이냐고.
와, 진짜.
그렇지.
갑자기 무명 배우랑
부모님 입장에서 그렇지.
농구 스타랑.
이런 사건이 나니.
아무래도 무명 배우와의 농구 스타 이거는 너무 이슈니까.
음.
그리고 그때 정은이가 해외 진출을 할 상황이 있었어. 미국에서 오퍼가 좀 오고 있었어.
음.
팀이 그때 세계선수권 사 강하고 막 이래가지고 올림픽 사 강 돼가지고 선수 생활 더 하겠다고 한.
그거를 막으려고 제보를 했네.
야, 대단하다!
혹시라도 미국을 가면 이거 잘못하면 안 될 수
그래, 안 되지.
아니,
있구나.
야, 나 진짜 어 너무 많았지.
근데 왜냐면 정은이는 그때 인기가 너무 많았을 거 아니야.
어.
진짜 미녀 미녀 농구 스타라서 어, 그때 당시에 어머님한테 가서 사과라도 드리게 해달라.
그지, 그지.
왜냐면 안 사귀든 안 사귀든 이건 너무 죄송한 일이니까.
아, 그게 먼저지. 그렇지.
그지, 그지.
아버지가 돈을 주시더라고. 가서 좋은 식당 가서 식사를 대접하고 죄송하다고 하고 거, 먼저 그쪽 부모님한테 의향을 여쭤봐라.
오.
그래서 가서 뷔페 식당, 그 엘호텔의 뷔페 식당 그 안에 룸을 되게 좋은 데를 딱 예약해서 가서 두 시간 동안 어머님이 이제 계속 얘기만 하시는 거야. 정은이가 살아온 과정과 이런 그다음에 앞으로 그럼 본인의 계획은 어떻게 되고 이런 걸 내가 한 두 시간 동안 쭉 얘기를 했어.
어, 좋으시네, 그래도.
그러니까 어머님이 갑자기 아, 나 지금도 이게 약간 울컥한데 어머니 그래 그럼 이제 밥 먹자 딱 이러시는 거야.
어.
음.
그래서 뷔페 음식을 이제 가지러 가는데 와이프의 오빠가 농구선수 출신인데 장훈이랑 동기야. 근데 키가 백구십팔이다. 근데 내가 이렇게 내가 이렇게 풀려고 갔는데 옆에 딱 오더니 밥이 넘어가? 딱 이러는 거야. <laughs> 오, 씨.
아 진짜?
진짜.
소름 돋았어. 무서워, 무서워.
내가 아니 장모님이 허락을 했는데 갑자기 형님이 그때 백구십팔이 지금도 다 밥이 넘어가?
어. 야, 성대모사리네 또.
근데 아 죄송, 죄송합니다. <laughs> 빠져가지고 다시 이걸 들고 왔더니
그럴 수 있지, 오빠 입장에서.
아니 너 정은이 오빠랑 그렇게 사이가 좋아?
아니 좋지는 좋지는 않아. <laughs> 좋지는 않은데 이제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다 보니까
아, 오빠가.
그치, 형님이 아버지 역할을 한 거지.
오빠가 이제 아버지다 생각을 했던 것 같아.
그렇지, 보호자들 하는 거지. 그렇지.
지금은 둘도 없이 나한테 제일 좋은 형이고 그때 어머님 해줬던 말이 딱 그거였어.
잘하는데.
지금은 뭐 유명하진 않지만 우리 정은이도 운동 처음 시작할 때 아무도 모르는 후보 선수였는데 어, 열심히 연습해서 좋은 선수가 됐으니까 상진군도 열심히 해서 우리 저기 정은이 밥만 굶기지 마세요.
와, 어머님이 너무 좋으시다.
딱 그랬어.
너무 멋있다.
근데 지금까지도 나한테 제일 좋은 응원군이죠.
아 근데 이제 결혼식을 우리가 시즌이 딱 끝나면 바로 결혼식을 잡아야 될 수밖에 없었어. 바로 훈련을 또 해야 되니까. 근데 시즌을 하고 있는데 이제 마지막 경기 때 내가 맞은 거야, 눈을.
마지막
그래갖고 눈탱이가 밤탱이가 된 거지.
어떻게?
아.
어.
그래서 내가 원래 그냥 경기 때는 화를 잘 안 내. 선수들이 아무리 나한테 뭐 어떤 파울들을 해도 그때 처음으로 화를 낸 거야.
하필 결혼식 전.
그래, 결혼식인데.
결혼식 사진에 그게 티가 나?
티나지.
어, 아, 티 나지, 티 나지.
어, 결혼식 사진 있나?
진짜?
정은이는 결혼 사진에 정면으로 보는 사진이 없어. 거의 다 수그리고 있어. 이게 정면 보면 이렇게 너무 티가 나서 항상 항상 사진 보면 다 이러고 있어 그냥.
종석이랑 지원이는 결혼 계획이는 이게 뭐야?
꽁냥꽁냥.
이 사람 뭐지?
어?
라고 했는데 이게 뭐야?
그, 그거,
이 사람 뭐지가?
아, 결혼할 상대로는 아니라고 생각했나?
뭐, 그 뒤로 이제 만나는 거지, 이제. 이제 계속 만남을 이어가는데,
그렇지, 연애 시작했지. 어.
어, 그래서?
우리가 한, 만난 지 한 삼, 사 개월 정도 됐을 때, 이제, 그러니까 연인들끼리 막 싸우는 거 있잖아. 별거 음. 아닌 거 가지고, 뭐, 왜 내 전화 안 받았어? 뭐, 오늘 친구랑 왜 나랑 놀아야지? 왜 친구랑 게임해? 이제 이런 걸로 막 싸우고 이제 그런 게 이제 쌓이고 쌓이다가 음. 어느 날 이제 둘 다 자존심이 강하니까 내가 한번 이렇게 크게 좀 질러봤어. 이럴 거면 헤어져. 이랬는데 나는 당연히 종석이가 왜
안 돼, 안 돼.
잡을 줄 알아.
그래? 아, 잡기보다는 어. 왜 그래? 왜 그런 말을 해? 할 줄 아는데 그래?
너가 원한다면.
어, 아 여기서 그만해. 그만하자. 딱 그렇게 차갑게 얘기를 하는데 차마 거기서 바로는 꼬리를 못 내리겠고 나도
어, 종석이가
자존심 때문에.
그렇지.
나도 그래 알았어.
그렇지.
후회 없지? 후회 없대. 그래서 끊었어.
응.
그 일단 잤어. 술을 마시고 잤어. 그리고 일어났어. 이게 보통 넘어갈 일이 아닐 것 같은 거야. 쎄한 게 느껴지는 거야. 이제 전화를 했어. 근데 받더라고 처음에는. 어 왜? 그래서 그래서 막 울었지. 그게 아니라 내가 그게 아니고 종석아 막 이랬는데 어, 아니래. 저 자기는 이렇게 해서 계속 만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완전 내 스타일이다.
종석이 뭐 최종 목표가 키스까지만이었다. 아, 목적을 이루어서. 그럼 뭐야 그게 갑자기?
아, 목적을 이루어서.
너무 사랑스럽기만 해.
그잖아. 어떻게 저렇게 변해?
아, 이게 밝혀졌네. 키스가 목표였네.
오로지 목표는 키갈.
그러니까
키갈이 오로지 목표. 어.
아, 그- 그래갖고 이제 한참 고민하다가 한 열흘 정도면 풀릴 줄 알아서 전화를 했지. 근데 열 번을 하면 한 번 받을까 말까였어.
어.
전화 열 번을 하면 나는 진짜 고민 고민을 많이 해갖고 한 전화인데
어, 세네.
강단이 있네.
어, 안 받아. 그러다가 어쩌다가 한 번 받았는데 존댓말 하더라고. 여보세요?
와.
왜요? 무슨 일 있어요? 그래갖고 너무 마음의 상처가 크지. 이제 다가갈 수가 없다고 나는 생각이 들지.
그지, 그지, 그지.
그래갖고 하, 지금 큰일 났다. 이거 이제 어떡하지? 난 다시 되돌리고 싶은데. 어. 나는 일단 몸무게가 현역대로 돌아갔어. 너무 안 먹어가지고.
어.
그러니까 마음고생을 너무 내가 한 거야. 그래서 되게 마르고 막 너무 이제 보고 싶고 빨리 어떻게든 해야 되겠다 해서 내가 그래서 내가 나는 이제 강동구에 살고 이제 종석이는 인천에 살았었어. 그래갖고 냅다 이제 그냥 옷 대충 입고 갔어.
거기까지 간 거야?
어. 얘기도 안 하고 갔어 사실.
와.
큰맘 먹고 이제 전화를 했어. 왜 왔어? 그래서 아니 보고 싶어서 왔어. 그랬더니 가만히 있다가 알겠대. 한 삼십 분 좀 안 되게 기다렸는데 사람이 이렇게 계단에서 내려올 때 발 보이고 무릎 보이고 다 보이잖아.
야, 마치 관상처럼 이렇게 싹.
근데 거기서
이제 역으로 이제 종석이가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 정재형처럼, 정재형처럼 이제 딱 등장하는 거지.
아, 그래서 막 너무 막 떨리는데 그 얼굴 표정을 차마 못 보겠는데 궁금은 하잖아.
어.
그래서 이렇게 보는데 이제 얼굴 쪽으로 이렇게 갔는데 이렇게 웃고 있는 거야.
어.
그래서 내가 아이 뭐야 그럼 이제 오늘 여기서 어?
아.
다시 만나겠구나.
다시 뽀뽀하겠구나.
그래갖고 이제 <laughs> 그래서 내려왔어.
어.
음. 근데 나한테 이렇게 서더니 그래서 할 말이 뭐야? 그래서 음. 내가 얼굴이 좀 더 작아진 거야, 종석이가.
어.
그래서 왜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작아졌어? 뭐 좀 못 먹었어? 했더니 나 리프팅했어. <laughs> 이러더라고.
티, 티, 티,
해야지.
그래서 웃고 있었던 거야?
티, 티.
해야지.
그래서 리프팅해서 웃고 있었던 거야.
그래서
그래서 웃고 있었던 거야?
어, 리프팅해서 이렇게 된 거야.
맞아 맞아.
여기가 올라갔구나, 리프팅 때문에.
아, 무대는 무대니까 무대 준비해야지.
너무 내 스타일이야.
그동안 자기 할 거 하고 잘 살았네.
억울하겠다.
그래서 내가 너무 좀 황당해가지고 그래 근데 나 배고픈데 우리 밥 먹자 내가 계속 그랬어. 음. 이제 안 그러면 가라고 할 거니까. 그래서 또 마침 거기 곱창집이 있더라고.
야.
그래서 됐다.
야, 오늘부터 곱창 시작해야겠네.
또 곱창 먹다 키가 아.
곱갈, 곱갈.
그래갖고 이제 곱창집에 가서 딱 이제 곱창을 먹는데 되게 도도하고 새침한 거야.
어.
이렇게 옛날에는 어, 공주 이거 먹어 이래야 되는데 그쪽 드세요. 이런데 아 그쪽 아, 그 드세요.
뭔지 알지?
다 먹었어. 이제 집에 가려고 딱 나왔는데 옆에 인형 뽑기 하는 데가 있는 거야.
어.
그랬더니 천 원짜리를 넣고 한 세 번 만에 인형 조그만한 거를 뽑았어.
어. 능력도 좋다.
그러니까 맨날 그것만 했나 봐.
어, 진짜.
<laughs> 그래서 그거를 뽑아가지고 나를 이렇게 주면서 이걸로 풀렸다고 생각하지 마. 이러는 거야.
아, 야, 너 인터넷 소설 자주 보는구나. 너 혹시 좋아하는 작가님 중에
나 진짜 뭐 웹소설이야, 웹드라마야?
그러니까 귀현이, 아, 귀현이랑
귀현이 작가님 계시지?
이걸로
비슷하네.
어, 귀현이 소설인데?
어, 귀현이 소설인데 이건?
어, 귀현이 소설이네.
그러니까 그냥 삐져 있던 거구나.
뭐, 뭐. 어.
어, 그래서 어, 이걸로 풀렸다 생각하지 마.
그런가 봐. 근데 나, 나도 이제 이런 이렇게 크게 싸운 건 처음이니까.
어.
근데 이제 종석이가 그러면서 이제 빨리 가래. 그래서 옆 조수석에 인형을 태우고 이제 안전벨트를 채, 채웠어, 인형을. 나는 나 나름대로 이제 종석이라고 생각을 한 거지. 그래서 이제 집에 간다고 너무 좋아가지고 종석아 나 갈게 이러고 이제 집에 가는데 거의 다 왔다 집에. 근데 갑자기 카톡이 딱 울려. 이런 식으로 갑자기 말없이 찾아오지 않았으면 좋겠어.
아, 아.
이러는 거야. 이러는 거야.
귀현이, 귀현이. 어, 어.
그 불편해. 그래서 내가 그때 완전 아 이제 더 이상은 어떻게 할 수가 없구나.
아파, 아파. 끝이구나.